오늘은 1년 중 눈이 가장 많이 내린다는 절기 대설인데요. 눈 소식은 없이 경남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낮에도 어제보다 기온이 오르면서 비교적 포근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창원과 진주 12도가 예상이 됩니다. 다만 아침에는 영하권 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이 거창이 영하 5도, 함안은 영하 4도에서 출발했습니다. 또 현재 일부 내륙에는 옅은 안개도 끼어 있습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오늘 중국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대기질은 보통 수준으로 바깥 활동하는데 무리 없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낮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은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김해가 14도, 밀양은 12도로 어제보다 2도가량 높겠습니다. 서부 지역입니다. 아침에 최저기온이 합천 영하 4도, 사천은 영하 2도로 춥습니다. 따뜻하게 챙겨 입으셔야겠고요. 낮 최고 기온은 거창 10도, 산청은 11도로 어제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남부 전해상에서 최고 2.5m까지 일겠습니다. 다행히 당분간은 평년보다 높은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이번 주 목요일과 금요일에는 비 예보가 들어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